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세트 구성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기존에 저희가 세트 구성을 스무 개씩만 하고 있는데, 음, 그거 이제 영상 나가고 나면 다 나갔는데도 계속 주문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열여섯 세트만 우선 해봤습니다. 예, 준비 열여섯 세트 했으니까 빨리 들어오셔서 주문을 주셔야 가져가실 수 있으세요. 네, 그리고 음, 그 영상 보시기 전에 보시면은 그 화면에 보시면은 날짜가 있습니다. 날짜를 꼭 확인하시고요. 주문 주시면 제가 사진은 몇 번 몇 번 주문 주시면은 꼭 사진은 제가 꼭 확인하시라고 사진 보내드리니까 사진 확인하시고 주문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주문을 하셔가지고 또 말씀이 없으신 분들도 계세요. 말씀이 없으시면은 저희가 다른데 판매도 못하고 곤란할 때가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은 조금, 어, 입금이 조금 늦는다. 내가 나 아침에 나가기 귀찮아서 못, 못하겠어. 그러면 몇 시까지 기다려 달라고 하세요. 그러면은 제가 남겨놨다가 입금하시면 제가 꼭 보내드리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주문하셔놓고서 아무 소리 없으시면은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 지나도 이제 연락이 없으시면 제가 이거 하실 건가요? 하면 저, 저희도 그거는 또 못 팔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예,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서부터 영상에 담아 볼게요. 예쁜 아이들 제가 담아 보겠습니다. 네, 요거는 일 번이에요. 일 번. 어, 지금은 일 번이 지금 오만 원이고요. 지금은 이 퍼플 샴페인이 색깔이 지금 한참 물이 빠질 계절이에요. 요게 이제 색감이 어, 오월달, 유월달쯤 되면, 오월달쯤 되면, 오월달쯤 되면은 사월에서 오월 넘어갈 때 그때쯤 되면 아주 예쁘게 들어요. 물이 정말 예쁘게 들거든요. 지금도 그리고, 어, 농장에서 물을 좀 준 것 같아요. 그래서 화분 자체가 조금 무겁기는 하는데, 어, 물 먹은 아이들은 아무래도 초록초록해요. 그러니까 그 점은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사이즈는 지금 이게 엄청 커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 있습니다. 예, 중품 정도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예, 중품 정도. 어, 퍼플 샴페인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는 신디입니다. 신디. 예, 신디 제가 이렇게 판매하던 아이들 몇 개씩 남으면 또 이렇게 영상에 세트 구성에 넣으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신디도 이렇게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찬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는 슈가 젤리입니다. 슈가 젤리. 젤리들은 다 예쁘잖아요. 예, 여기는 농장에서 어째 이렇게 꽃대를 바짝 잘라 버렸네요. 예, 나중에 흔들어서 빼기 조금 힘들게. 예, 슈가 젤리 이렇게 이 두짜리 아주 예쁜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까망 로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까망 로즈, 까망이 시리즈. 예, 샤롤 로즈 이렇게 하나 이 두짜리 예쁘고 단아한 아이가 하나 들어 있고요. 이 아이는 프랭크 철화가 들어가 있습니다. 프랭크 철화, 프랭크 철화 이렇게 멋진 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둥글납작한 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조금 길은 화분에다가 이런 아이들 심어 놓으면 아주 멋지게 키우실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세트 구성에 몇 개 넣었으니까 준비해서 데려가세요. 이렇게 해서 일 번이 육, 어, 육 종이에요. 육 종. 이 아이는 이 번이고요. 이 번도 오만 원입니다. 그랑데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랑데 아주 예쁘죠. 이 아이도 아주 야무지게 생겼어요. 어, 그랑데도 아주 야무지게 생겨서 진짜 튼실하고 예쁩니다. 이 아이는 콜리 하나 들어가 있고요. 콜리, 콜리가 너무 물이 고파서 제가 저면관수 한번 했어요. 그러니까 물이 조금 먹었겠죠. 예, 물이 먹은 아이니까. 그리고 택배 받으실 때 나는 이거 화분채 받기 싫어, 흙 털어서 보내주세요. 꼭 문자로 주셔야지만 저희가, 음, 흙을 털어서 보내고요. 안 그러면은 다 화분채 갑니다. 예, 사이즈가 크지 않으면 다 화분채 다 보내드렸어요. 겨울에도. 예, 이렇게 콜리 하나 들어있고요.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도록 들어가 있고요. 그랑데는 십삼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요거는 퍼플 샴페인. 지금 물 빠졌어요. 물 빠져서 이렇게 초록초록하지요? 예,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정말 멋있게 변, 변합니다. 이 아이들 진짜 멋있어요. 퍼플 샴페인은 진짜 키워보신 분들만 아시는 거예요. 이 아이들이 이런 데가 각이 지면서 크는 아이들이에요. 크게 한번 한번 키워보세요. 퍼플 샴페인 요것도 지금 십오 센티미터 정도, 어, 되는 화분에 심어져 있는 거고요. 이 아이는 샤를로즈 하나 들어가 있고요. 니바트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멜로우 팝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이 번도 육 종이 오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삼 번입니다. 삼 번. 삼 번도 퍼플 샴페인 큰 거 하나 들어있어요. 영구의 분에 십오 센티미터 분에 앉혀 있는 거고요. 이 아이는 레디시입니다. 레디시 제가 가격 아시죠? 여기다 또 하나 넣습니다. 샤를로즈 들어가 있고요. 너무 예쁘죠? 샤를로즈 진짜 물들여 보세요. 어, 이렇게 샤를로즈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달맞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신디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신디, 미스에이 이렇게 아가 달린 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이즈는 요것도 지금 십삼 센티미터 화분, 요것도 십삼 센티미터 화분, 요거는 십 센티미터 화분. 이렇게 해서, 어, 삼 번도 육 종이 오만 원씩 드리는 거고요. 요 아이는 사 번이에요. 사 번 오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레인보우 샬롯이 들어가 있습니다. 레인보우 샬롯 이렇게 어, 머리 두수는 삼 두, 이 아이는 레드콘. 예, 레드콘 아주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죠. 레드콘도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콜리 들어가 있습니다. 콜리 아주 예쁜 아이. 이 아이들은 콜리는 피멍이 들면서 크는 아이인 거 아시죠? 예, 피멍이 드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는 샤를로즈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머리 두수도 아주 많습니다. 예, 샤를로즈 들어있고 신디 들어있고요. 요거는 달맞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 번도 이렇게 해서 오만 원에 나갈 거고요. 육 종입니다. <clears throat> 네, 이 아이는 오 번입니다. 오 번. 신디 이렇게 십삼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몰게인입니다. 몰게인은 아주 예쁘죠. 물들면 정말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고요. 예, 아주 멋있는 아이입니다. 예, 이 아이는 퍼플 샴페인이 하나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콜리입니다. 콜리. 피멍 드는 콜리. 예, 이 아이 달맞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리바트 금 삼 두짜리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오 번도 육 종이, 어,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네, 이 아이는 육 번이고요. 육 번도 퍼플 샴페인 이렇게 큰 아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것도 몰게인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멋있게 키워보세요. 몰게인 아주 예쁘게 큽니다. 빨갛게 물들면 환상이에요. 환상. 몰게인 들어있고요. 이 아이 파인로즈 금. 이 아이 한 개 있어서 제가 이렇게 세트 구성에 넣었어요. 예, 요런 아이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요거 달맞이 들어가 있고요. 니바트 금 하나 들어가 있고요. 슈가젤리 일 두짜리 이렇게 멋있는 아이. 요 아이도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육 번도 육 종이 오만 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칠 번입니다. 칠 번. 이 아이가 마왕이죠. 마왕 하나 들어있고요. 자그만해요. 한 육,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네요. 육, 칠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아이는 퍼플 샴페인 들어있고요. 레드콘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작지 않아요. 레드콘도 엄청 커요. 이 아이, 어, 슈가젤리. 진짜 슈가젤리는 저는 볼 때마다 진짜 예쁘다는 소리가 진짜 저절로 나옵니다. 이렇게 속에 잎장 한번 보세요. 은은하게 보랏빛으로 변하면서 이렇게 색감이 변하면서 크는 아이들이에요. 진짜 젤리죠. 슈가젤리. 이 아이 신디 들어가 있고요. 달맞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칠 번도, 어, 오만 원에 나가는 거고요.
육 종이에요. 이것도 팔 번입니다. 팔 번. 요 아이는 슈퍼 에보니, 슈퍼 에보니 슈클이죠. 요 아이. 이 아이는 퍼플 샴페인이 하나 들어있고요. 신디 들어가 있습니다. 신디. 예, 요것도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담겨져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아메스트로. 예, 아메스트로 아주 예쁘게 키우세요. 요런 아이들. 어, 보니까 제가 뽑아보니까 아마 농장에서 커팅해서 그 자구를 떼어서 증식한 아이들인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예, 가, 제가 몇 개를 뽑아봤는데, 어, 커팅해서 큰 아이들 같아요. 어, 자구 떼어서 증식한 아이들 같더라고요. 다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대가 쪽쪽 서 있는 거 보니까, 어, 자구 띈 것 같아요. 예, 아메스트로 이렇게 예쁜 아이 팔 센티미터 포트에 담겨져 있는 아이들 들어있고요. 달맞이 하나 들어있고요. 파드마 큼지막한 아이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팔 번도 이렇게, 음, 오만 원이에요. 육 종이고요. 네, 구 번입니다. 구 번 이렇게 해서 오만 원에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백야가 하나 들어있고요. 큼지막한 아이 백야, 까막 로즈 하나 들어있고요. 달맞이가 들어가 있죠. 이 아이는 블랙 아이스가 들어가 있고요. 파랑새 들어있습니다. 멜로우 팝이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화이트 버드가 들어있어요. 이 아이 아메스트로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넣었죠. 넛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 번은 세 개, 여섯, 아홉 개, 구 종이에요. 구 종. 이렇게 세트 구성에 여섯 개짜리도 있고 아홉 개짜리도 있으니까 구분 잘 하셔가지고 주문 주세요. 이렇게 구 번, 어, 구 종에 오만 원씩 나가는 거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사-, 제가 사진을 보내드리면은 뭐 사진하고 색깔이 틀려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사진은, 어, 빛에 따라서, 어, 그 각도에 따라서 색감이 변할 수가 있어요. 똑, 다 똑같이 사진이라고 찍어도 다 똑같지 않아요. 예, 그런 거는 조금, 어, 각도에 따라서 색감이 틀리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네, 이 아이는 퓨얼러브 하나 들어가 있고요. 달맞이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파랑새가 들어가 있죠. 화이트 버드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파드마 들어 있습니다. 니바트 금이 하나 들어 있고요. 이 아이는 블랙 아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샤를 로즈 들어있죠. 넛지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해서 십 번도 오만 원이에요. 예, 구 종입니다. 이 아이도 구 종. 이렇게 해서 구 종이 오만 원씩 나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살에 들려버렸어요. 예, 십일 번 이렇게 해서 모히칸이 이렇게 예쁜 아이가 하나 들어있어요. 이 아이도 물 먹었어요. 예, 물 먹었습니다. 모히칸 있고요. 달맞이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사과꽃, 단한 사과꽃 빨갛게 물들죠. 이 아이는 까막 로즈가 들어있습니다. 멜로 팝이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파랑새 들어있죠. 파랑새. 이 아이는 블랙 아이스. 요거는 어, 백야 들어있습니다. 백야. 샤론 스톤 들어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clears throat> 십일 번이 오만 원이에요. 구종입니다. 요것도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예, 구종이에요. 예, 십일 번입니다. 이 아이는 십이 번이고요. 십이 번. 십이 번도 오만 원입니다. 예, 파랑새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요. 이 아이 달맞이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는 어, 블랙 아이스. 아니, 예, 맞아요. 블랙 아이스. 이름이 없네요. 어디로 가버렸나 보네. 안 써있나 봐요. 예, 사과꽃 이 두짜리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파드마가 들어있습니다. 이 두짜리 백야 들어있습니다. 백야는 정말 어, 이거는 달궈지면 진짜 환상이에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예, 백야, 백야는 키워보신 분들만 아세요. 까막 로즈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요. 까막 로즈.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요. 샤를 로즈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이 번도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네, 아무래도 이렇게 낱개로 사시는 것보다 세트 구성이 훨씬 더 저렴하긴 사실 해요. 근데 이것도 자주 해드리면 좋은데 저희도 하다 보면 아유, 세트 구성이 여간 일이 아닙니다. 네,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제가 어, 준비를 해서 가끔 올려드릴 거니까 어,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아요. 예, 십이 번이고요. 요거는 십삼 번입니다. 달맞이 하나 들어있죠. 사과꽃도 들어있죠. 블랙 아이스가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는 까막 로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까막 로즈. 이 아이 백야 들어있죠. 요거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모히칸 들어있고요. 모히칸. 이 아이는 파드마 들어있어요. 요것도 아메스트로. 요렇게 해서 구종이 오만 원이에요. 십삼 번이에요. 십삼 번. 네, 이 아이는 십사 번이고요. 십사 번은 사과꽃이 들어있습니다. 까막 로즈가 들어가 있고요. 달맞이 있어요. 모히칸도 있고요. 이 아이는 화이트 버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화이트 버드. 요거는 백야 들어있습니다. 백야. 요거는 멜로우 팝이 들어있습니다. 파랑새 들어있고요. 요거는 샤를로즈 이렇게 해서 십사 번도 오만 원이에요. 십사 번 구종이 오만 원씩.
네, 이 아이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오만 원이고요. 이 아이 퓨얼러브 하나 들어가 있죠. 달맞이 있습니다. 모히칸도 들어가 있어요. 모히칸 화이트 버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화이트 버드 색감이 아주 곱고 예쁘죠. 이 아이 파랑새입니다. 파랑새는 언제나 예쁜 아이입니다. 파랑새. 예, 진짜 파랑새는 너나 나나 다 가지고 계세요. 그래도 가지고 계셔도 또 사는 게 파랑새예요. 목대이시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예쁘게 키워, 키우실 수 있어요. 멜로 팝이 들어있고요. 앞으로는 이제 다육이 키우기가 아주 좋은 시절이잖아요. 예, 넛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넛지도 큰 거 한번 제가 사진을 찍어 왔었는데 못 보여드린 게 좀 아쉽기는 하네요. 정말 멋있습니다. 넛지 키워, 키워보세요. 한번 크게. 네, 샤를로즈 이렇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파드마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십오 번도 오만 원이고요. 요 아이 십육 번이죠. 십육 번 화이트 버드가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는 까망 로즈 있습니다. 요 아이 백야입니다. 백야. 예, 백야 큰 사이즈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블랙 아이스 들어 있고요. 달맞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파랑새 여기도 하나 넣고요. 샤를 로즈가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 넛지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아이는, 어, 아메스트로 이렇게 작은 아이 하나. 이것도 지금 팔 센티미터 이상 넘어요. 어, 아메스트로. 이렇게 해서 십육 번까지 제가 영상에 담아 드렸어요. 예, 천천히 보시고 이렇게, 어, 주문을 주시면, 번호대로 주문을 주시면 제가 사진은 다 보내드릴 거니까, 어, 보시고 확인하시고, 어, 그러고 입금하시고, 입금하시고 주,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솜잎을 딱 덮어가지고 따뜻하게 덮어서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도 영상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 열여섯 세트 준비해서 올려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세요. 네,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